오늘 선선한 바람이 불면서 초가을 날씨가 이어졌죠. 내일도 서울 낮 기온이 27℃, 대구도 27℃로 예년 기온을 조금 밑돌면서 비교적 선선하겠습니다. 따라서 초가을 날씨를 만끽하기 좋겠는데요. 다만 강원과 충북 북부, 영남 지방에는 내일 오후까지 비가 내리겠고요. 바람이 무척 강하게 불 것으로 전망됩니다. 피해 없도록 대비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대체로 구름 많은 가운데 곳곳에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충북 북부는 내일 새벽까지, 강원과 영남 지방은 내일 오후까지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예상되는 비의 양은 영동과 경북 동해안에 20에서 60mm, 강원 산간은 100mm 이상으로 무척 많겠고요. 영서와 영남, 충북 북부에는 5에서 20mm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또 서울 등 수도권에도 낮 동안 빗방울이 조금 떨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내일 아침 기온 오늘보다 1, 2도가량 낮겠습니다. 서울 18도, 대전 17도, 광주 16도, 대구 17도로 예상됩니다. 낮 기온은 오늘보다 1도에서 4도가량 높겠지만 그래도 예년보다는 낮겠습니다. 서울 27도, 청주 26도, 광주 27도, 울산 24도로 예상됩니다. 주 중반까지 비교적 선선한 날씨가 계속되겠고요. 수요일과 목요일 사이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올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